네, 안녕하세요. 7513입니다. 예, 오늘은요, 정원용 테이블을 만들었습니다. 정원용 테이블. 이 전원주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 정원용 테이블을 다 하나씩 가지고 계시죠. 여기에서 뭐 손님이 왔을 때 같이 식사도 하고 차도 마시고, 예, 이 뭐 지금 이게 6인용인데 한 8명까지도 이제 앉을 수 있는 테이블입니다. 근데 제가 집을 진 지 좀 꽤 됐는데 요거를 이렇게 늦게 만들었냐면 요게 좀 등치도 크고 무거워서 자리를 많이 차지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놓기가 애매했어요. 근데 제가 유튜브를 좋아하다 보니까 영상을 찾아봤는데 이게 컨버터블 정원용 테이블이 있더라고요. 컨버터블 정원용 의자. 이게 이제 뚜껑이 들리는 거죠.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현재는 정원용 테이블이고요. 이렇게 들리면서 예, 이렇게 해서 벤치가 됩니다. 예, 의자가. 평소 때는 이렇게 벤치로 이렇게 사용을 하다가, 예, 손님이 오면 이렇게 정원용 테이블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두 가지를 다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예, 크기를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위에 테이블은요, 580에 예, 1900입니다. 아래 의자도 1900에 220입니다. 예, 관절이 <clears throat> 이쪽 부분하고 여기가 있고요. 요 두 부분이 접히는 부분입니다. 요 각도는 45도고요. 여기는 15도로 잘라서 이 테이블을 만들었습니다. 잘 보시면 두 부분이 지지가 돼요. 자, 원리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이 접혀서 여기에 닿게 됩니다. 그러면은 의자가 되는 거예요. 잘 보시면 제가 이걸 들어 올렸을 때, 예, 보이시죠? 이렇게, 예. 여기에 지지가 돼서 의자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탁자는 어떻게 되냐면 이 부분이 여기에 지지가 돼서 탁자가 되는 겁니다. 잘 보시면 이게 팔걸이인데 이렇게 제가 당겨 보겠습니다. 이렇게 당기면, 예, 보이시죠? 이렇게 팔걸이가 여기 닿아서 더 이상 안 벌어지게 되는 겁니다. 이런 원리로 되어 있어요. 관절은 두 부분입니다. 체결은 일반 이런 스댄 볼트로 했고요. 일반 볼트는 실외니까 녹슬 수 있어서 스댄 볼트로 두 개를 체결했고 양쪽에 해서 총 4개를 썼습니다.
그 다음에 색은 원래 제가 파란색을 좋아해서 파란색을 칠하려고 했는데 와이프가 그냥 투명으로 <laughs> 하자 해서, 이 투명을 칠하면 나중에 이제 다른 색으로 바꿀 수 있다고 해서 일단 투명을 칠해봤는데 투명이 되게 좋네요. 의외로 나무 결도 많이 살고 되게 자연스럽게, 예, 좋습니다. 아까도 얘기했듯이 손님이 오면 이렇게 정원용 테이블로 사용해서 같이 차도 마시고 음식도 같이 해먹고 이렇게 하고, 예. 평소 때는 이렇게 벤치로 사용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그 컨버터블 정원용 의자를 한번 만들어 봤고요. 좀 힘들었어요. <laughs> 이게 영상으로 보면서 만들다 보니까 좀 힘들더라고요. 한번 궁금하신 점 있으면 한번 여쭤보시고, 치수 같은 것도 한번 궁금하신 게 있으면 한번 여쭤보시면 제가, 예, 댓글을 달아드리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예, 정원용 의자를 하나 만들었고요. 제가 어떻게 제작을 했는지 그 제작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토요일날 비 온디야. 한 반 됐다, 반.
저기 꼭대기 올라가서 의자를
이렇게 됐을 때 형은 이게 직각인 상태에서 여기 딱 맞으면 된다는 거지. 그렇지. 저 밑에 의자 하나.
나도 꺾어 찍어봐봐. 오, 딱이야, 딱. 얘를 잘라줘. 뒷가구 잘 뚫어야 돼. 됐어? 됐어?